한지은과 김민아의 대결입니다.
경기가 재밌어집니다.
네.
한지은, 김민아 9점제 여자단식 경기입니다.
한지은 선수는 단식에서 나와서 2승 1패, 김민아 선수도 단식 나와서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NH농협카드.
한지은 선수가 지금 단복식 나와서 뭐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김민아 선수의 초구 공략. 자, 평상시 하던 대로의 스트로크가 필요한데요. 아우, 성공.
아, 시원하네요.
뱅크샷 성공.
네.
지금 계속 짧게 빠졌거든요. 김민아 선수는 약간 좀 탄력을 줘서 3쿠션에서 회전력이 좀 살아있게, 네, 잘 쳤네요.
네.
약간 탄력적으로, 네, 쳐주죠.
이렇게 원투의 스트로크가 강하면 원투 반발력 3에서 이제 회전이 살아서.
그렇죠. 3쿠션에서 회전력이 조금 더 많이 좀 길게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자, 일단 이게 2점짜리로 시작을 하면 참 기분 좋죠.
네, 지금도 뒤돌리기를 짧게 키스 타이밍 뺄 수 있어요. 네, 일적구를 약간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서, 네, 타이밍을 잘 만들어주는 거죠.
진로 괜찮은데요.
석점 김민아.
김민아. 네, 마지막 세트 나와서 이게 마지막 세트는 7세트인데 그 세트를 매치 승리로 끝내는 그런 역할을 하면 주인공이 되는 거죠.
네, 그럴 수 있죠. 네, 지금 앞돌리기 짧게 그냥 직접 시도할 걸로 보입니다. 네, 약간의 좀 힘을 실어줘야 될 걸로 보이고요.
이것도 아우, 네.
지금 맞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조금 불안했는데요. 자, 4대 0으로 앞서갑니다. 일단 출발이 참 좋은데요, 김민아.
네, 약간 좀 탄력을 붙여서 좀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길어지면서, 네, 그래도 네.
아, 네. 정확하게 득점. 다음 배치.
얇은 두께를 지금 시도합니다.
이거 옆돌리기로 간다는 건가요?
네. 자신감이에요, 이거는.
자, 일단 맞춰는 냈는데 좀 길어 보이죠.
네, 지금도 두께를 사용을 잘했는데, 이 두께로는 안 됐나
네.
복수할 만한
봅니다.
네, 더
네.
한지은.
얇아야 되는 거였나요?
네네.
아, 이 두께도 잘 친 것 같은데.
그렇죠. 두께 사용 굉장히 잘했죠.
자, 한지은 선수.
네.
자, 뒤돌리기 배치.
네, 괜찮아요.
자, 이 기본구에서 실수가 없다, 이렇게 김기혁 해설위원이 칭찬했는데 지금도 정확하게 득점.
네.
득점되고 1, 2 목적구가 저 위쪽으로 살짝 가서
네. 지금도 네, 두께를 좀 잘 사용했고, 네, 일단 좀 쉬운 배치이기 때문에 성공을 시켰고요.
붙었어요. 이거를 횡단을 치긴 또 부담스럽지 않아요?
횡단을 치기에는 키스가 있습니다.
그쵸?
네.
뱅크 shot. 자, 뱅크 shot을 치면 어디에 걸려야 되나요?
지금 빨간 공 왼쪽이죠. 지금 횡단보다는
아,
지금 어떤 주문을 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쪽으로 좀 치라고 주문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모르겠네요.
아니, 해설위원이 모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지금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지은 선수가 지금 생각한 3뱅크 괜찮아요.
뭐라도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빨간 공 지금 왼쪽을 맞았을 때 확률이 높은데
황득희 리더가 와서 뭔가 얘기해줬고,
지금 반대로 좀 주문을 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잰다는 거는
네. 요럴 땐 좀 재밌지 않으세요? 이게 김기혁 해설위원이 이렇게 생각한 것과 NH농협카드는 지금 타임아웃 다 썼어요. 자, 3 뱅크 걸리나요?
걸려도 빠질 수 있는 각도예요.
아,
지금 노란 공이 기울기가 한참 앞쪽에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황득희 주장은 좀 긴 각도라 뭐 확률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이런 주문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게 득점이 되려면, 아, 그러네요.
굉장히 얇게 맞아야 됩니다. 네.
수행은 지금 비교적 잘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정도면은 뭐 어쨌든 3bank를 맞춰냈기 때문에.
네.
아, 그런데 2bank를
오. 자, 이거 two bank로 흰볼에 걸렸나요? 아, 놓쳤어요.
야, 이것도 두껍게 좀 분리가 되면서 빠져나갑니다.
아, 자신 있게 선택을 하고 공략을 했는데요. 거의 9점 경기에서 저거 들어갔더라면 결정탄이었을까 싶은데요.
그럴 수 있었죠. 자, 지금도 3bank예요.
오, 그러네요.
아까랑 비슷한 공입니다.
아까보다는 좀 나은가요?
지금도 노란 공이 아, 네.
아, 이거. 자, 긴각 출발인데 바로 선택을 했고요. 밀고! 네. 어렵네요. <laughs> 자, 한지은 선수가 두 번의 지금 뱅크샷 시도가 다 실패로 끝이 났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지금도 노란 공이 좀 앞쪽에 있어서 좀 부담이 되는 3뱅크였거든요.
네. 이것도 지금 얇게 맞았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얇게 좀 들어갔어야 되는 거.
네, 저렇게 두껍게 밀고 들어가서는 답이 없는 상황이었군요.
네.
오, <laughs> 자, 이거 계속 좀 약간 <laughs> 위치를 바꿔가면서 비슷한 형태의 이제 3 뱅크샷들이.
지금은 괜찮아요.
네, 자, 지금은 맞으면 득점인데 아예 안 맞았어요.
네.
짧게 빠졌습니다.
자, 좀 선수들이 한번 좀, 네, 심호흡을 하고, 네, 시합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약간 과열됐어요. 뭔가 모르게.
지금 뱅크샷들이 계속 나오고 놓치고 또 받아서 놓치고 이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뜨거워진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보니까 현장에서 보니까 그 박인수 선수가 뒤에서 연습을 하고 있네요. 자, 멀리 있는 짧게 공략했는데요. 좀 긴가요?
아, 네. 생각보다 살짝 이 정도면 굉장히 잘 친 배치인데 이것까지 조절하기 쉽지 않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지금도 얇은 두께를 생각해서 얇은 두께를 좀 해냈거든요.
네, 이게 사실은 이렇게 멀리 치고 저기울기 위해서는 짧아지는 게 쉽지 길게 뽑는 게 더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도 회전력을 주는 것 자체가 좀 너무 부담스러웠던 매치였거든요.
네. 오.
아, 넣어치기를 일적구를 굉장히 얇은 두께로 끌어줘야 됩니다.
오!
지금 두 뱅크를 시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도한 게 아닌데 득점이 됐어요.
정말
오늘 뱅크샷들이 좀 여러 차례 만들어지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laughs> 산체스.
저는 또 제가 예측이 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너무, 네.
자책하지 마세요. 네.
네, 원뱅크 넣어치기를 얇은 두께로 끌어주려고 시도한 건데,
<laughs> 행운의 뱅크샷.
네.
자, 인사를 하는데 황득희 선수는 웃고 한지은 선수는 심각하고요. 자, 뒤돌리기.
네, 비껴치기 같죠.
아, 비껴치기.
네.
이거는
네, 길어요.
오차가 너무 컸는데요.
지금 뭔가 그 전 이닝의 그 행운의 득점이 신경이 쓰였나 봅니다.
아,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이거는 생각지도 못하게 차이가 컸어요.
네, 누구나 나올 수 있는 또 행운의 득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한지은 선수. 자, 추격을 서둘러야 되는 상황.
네.
지금은
네, 비껴치기 대회전이에요. 빨간 공 왼쪽으로.
아, 너무 얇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아.
아, 네.
이목적구를 때리고 말았네요. 자, 요런 거 나오면 조금 흔들리죠.
지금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또 젊은 선수기 때문에 또 상황상에 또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네.
김민아의 아까 좀 행운의 뱅크샷 이후의 표정도 그렇고 지금 뭐 득점하지 못한 것도 그렇고 한지은 선수가 좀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뒤돌리기를 시도합니다. 네, 완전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제거를 해놓고,
어우, 이게 짧아요?
네, 지금도 기울기 자체가 이렇게 두껍게 쳤을 때는 정말 정두께가 아니면 3쿠션에서 회전이 좀 많이 안 받아주는
자, 여러분 두 선수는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박수를 양팀에게 보내주시고요.
네.
그런 각도였거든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키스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였나 봅니다.
네. 아, 이게 짧게 빠졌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네, 지금 기회가 왔어요.
자, 한지은 선수
네, 얇은 두께입니다. 내공이 먼저.
얇게 뒤돌리 비껴치기로 짧게.
비껴치기를 쳤네요. 조금,
저 좀 많이 짧지 않아요? 괜찮나요?
네, 비껴치기는 조금 짧을 수 있었어요, 지금.
아, 네.
그린코스 김민아.
아, 뒤돌리기에는 좀 불안했나 봐요.
네, 뒤돌리기를 쳤을 때 또 코너가 또 보였거든요. 네, 비껴치기는 조금 이만큼 짧을 수 있었던 각도였습니다.
네. 이거를 놓쳤고, 자, 김민아 선수가 노란 볼이 김민아 선수의 볼인데
네. 자, 회전은 오른쪽을 줬다는 건 3뱅크를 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장단장으로 3뱅크 성공.
아, 두께를 맞춰냅니다.
오늘 뱅크샷 시도가 정말 많은데요.
네.
매치 포인트가 됐어요.
매치포인트 NH농협카드 그린코스.
자, 이 득점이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단식에서 3승째 도전하고 있는 김민아 선수.
네, 지금도 뒤돌리기 괜찮은 배치가 아닌데 한 번 더.
네, 마지막 득점은 항상 또 심호흡이 한번 필요합니다.
네,
자세를 한번 풀었다가 숙였어요.
일단 두꺼운 두께를 키스를 제거하고 좀 시원하게 한번 갈 것 같아요.
네. 자, 키스는 제거를 했고 또 짧았어요.
한지은 공격.
한지은 선수는 아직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점수차는 지금 7점 차. 자, 김민아 선수가 마무리 짓지 못했어요. 얼음이 필요합니다, 한지은.
네.
네, 냉정함이 필요하죠.
네, 뒤돌리기 대회전으로 갑니다.
오,
아, 정말 운이 없네요.
그러게요.
네.
이렇게 빠지기도 하는군요.
두 번째 매치볼.
안 될 때는 정말 어떤 걸 해도 안 돼요.
네. 그래도 계속 시도해야죠.
그렇죠. 지금은 뭐 운이 없어서 좀 빠진 케이스이기 때문에.
네.
네, 다시 한 번 더 뒤돌리기.
지난 시즌은 이제 두 팀이 5번 맞대결 펼쳐서 5라운드에서 SY가 4대3으로 한번 이긴 적이 있습니다.
네. 자, 뒤돌리기 치려다가 옆돌리기로 바꿨어요.
아, 그러네요.
확률을 좀 높은,
네. 자, 진로 짧은가요? 지금 옆돌리기도 아쉬웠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뭐 끌림이 좀 덜한 거죠, 지금은. 네, 지금 키스를 빼기 위해서 얇은 두께로 시도를 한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한지은 선수도 배치는 받고 있어요.
네, 괜찮은 배치가 네, 오고 있어요.
뒤돌리기 배치.
네. 네, 지금도 빨간 공을 잘 돌려내면서
Good shot.
네.
뒤돌리기를 성공을 시켰습니다.
과연 박인수, 안토니오 몬테스의 7세트 대결이 성사가 될지.
네.
지금은 또 이제 쉽지 않아 보이는데 한지은 선수가 위태위태한 불씨를 계속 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비껴치기를 시도할 걸로 보입니다.
네, 몬테스는 지금 피곤해 보이는데요.
자, 일단 두께 좋아요. 어우,
맞았나요? 안 맞았죠?
세 번째 매치볼.
지금은 길게 빠져나갔어요.
네, 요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자, 쉽지 않습니다, 한지은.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두께도 좋았고 공의 좀 궤적이 괜찮았거든요.
자, 짧게 떨어졌는데.
네, 마지막에 또 축 쳐지면서.
와. 자, 그리고 또 한 번 기회가 왔어요.
네.
매치 포인트. 자, 흰볼을 요렇게 보내고, 오,
아, 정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뭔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김민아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배치에서 자꾸 미세한 차이로 놓치고 있어요. 이러면 좀 머릿속으로 복잡해지죠.
네.
네, 뒤돌리기를 직접 시도하는 거고요. 아, 많이 끌렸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됐어요.
오! 회전이 끝까지 살아 있었습니다.
네. 자, 8대3. 아직도 점수차는 좀 크게 느껴집니다. 5점 차인데 이게 김민아 선수가 약간의 소강 상태. 한지은 선수는 또 한 점 한 점 이렇게 추격해서는 사실 이 매치 포인트 상황에 김민아 선수를 따라잡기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자, 앞돌리기 짧게.
아,
오, 힘은 있습니다만 득점되긴 어렵죠.
네 번째 매치 포인트.
지금은 뭐 선택이 괜찮았던 거죠.
지금 뭐 뒤돌리기도 칠 수 있었고요.
네.
네, 앞돌리기도 칠 수 있었는데 좀 한지은 선수가 앞돌리기를 좀 더 좋아하는 걸로 보입니다.
김민아 선수. 자, 이게 마무리가 안 되다 보니까 약간의 불안감, 걱정, 초조함이 동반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뱅크샷인가요?
네, 걸어치기 혹은 넣어치기 같은데요. 자, 걸어치기입니다. 자, 여기서 네,
<laughs>
안 되네요.
SY 발라드.
8점에서 묶여 있습니다.
네, 8점에서 한 4이닝 정도 묶여 있었죠, 지금.
네.
자, 일단 내공이 먼저 너무 두꺼웠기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게 벤치 타이머도 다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다 해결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앞돌리기. 자, 이거 짧게가
네.
되나요?
아, 약간 길죠.
다섯 번째 매치 포인트.
답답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번째 매치 포인트.
네. 네, 빨간 공 비껴치기 대전을 네, 시도하는 걸로 보이고요.
지금도 약간 얇은데 또 혹시 몰라요. 리버스 핸드 있습니다.
네, 자, 단쿠션 맞고 올라오면서 득점이 되나요? 와, 운도 따르지 않고
네.
좀 이러다가 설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지은 선수가 조금만 더 압박해주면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겠는데요.
네. 자, 일단은 저기서 잰다는 거는 노란 공, 오.
네, 지금 7이닝부터 계속 공타.
<laughs> 오른쪽으로 좀 옆돌리기를 직접 시도한 걸로 보이고요.
옆돌리기. 자, 한지은 선수도 지금 멀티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득점 성공.
자, 지금 득점만 성공한 게 아니라 다음 공 배치도 잘 만들었어요.
쉽게 끝날 수 있는 경기가 지금 쉽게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김민아 선수는 좀 여유 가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본인이 제일 답답할 거예요.
네.
네.
지금 앞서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한지은 선수가 여기서 몇 득점을 할지 모르겠지만 좀 호흡도 가다듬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배치 괜찮죠?
네, 옆돌리기. 네, 짧은 코스로.
네, 장쿠션에 한번 맞고
자.
괜찮죠?
네.
네. 어우, 그런데
아, 네. 지금 빨간 공을 좀 어떻게든 좀 최대한 좀 안 보내려고 얇게 시도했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빨간 공이 또 쿠션에 붙어버립니다.
이게 다음 배치를 좀 감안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생각처럼 서질 않았어요.
네.
벤치 타임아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벤치 타임. 양팀 벤치 타임 다 사용했습니다.
마지막 벤치 타임아웃. 여기서 이제 연결을 하면 뒤집기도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어떤 해법이 좀 가능할까요?
아, 지금 빨간 공 비껴치기 외에는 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비껴치기도 빨간 공이 붙어있기 때문에 좀 두께 잡기가 너무 어렵고요.
자, 김민아 선수는 또 이제 김현우 선수와 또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있었고요.
네네.
자, 두 선수 모두 심각합니다.
네, 비껴치기가 아니네요. 노란 공을 먼저 선택합니다.
이게 리버스네요.
리버스를 선택하네요.
오, 아, 자, 이거 어떻게 맞았길래 이렇게 오죠?
지금 들어가는 각도 자체가 회전력을 많이 좀 살려야 되는데 뭔가 조금 회전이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회전력을 좀 뺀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이런 공은 평상시에 칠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죠.
네. 네, 들어간 라인은 정말 잘 들어갔는데 회전력이 좀 많이 빠져 있었어요.
네, 뒤돌리기 길게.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자, 지금
오! 자, 미세한 차이로 계속 득점이 안 되고 있어요.
네, 분위기가 조금 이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도 더 오히려 길게 빼는 게 더 어려웠던 공이거든요.
아, 네. 이거 분위기가 점점 김민아 선수가 지금 앞서고 있거든요.
네.
한지은 선수.
자, 각도가 좀 모자라죠.
한지은 선수의 플레이도 지금 날이 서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김민아 선수가 이상하게 8점에 완전히 묶여 있어서
네. 뭐에 홀린 것 같습니다, 지금.
갑자기 지금 뭐 얼음 마법을 썼나요?
네.
김민아 선수가 얼어버린 느낌인데요.
<laughs> 한 번 더 뒤돌리기 혹은 되돌아오기인데, 자, 지금 어떤 걸 회전은 오른쪽이다. 그럼 뒤돌리기 길게 한 번 더.
아까는 길어서 놓쳤는데.
자, 지금은
아, 이거는 또
짧아서 놓치고, 아까 길게 빠졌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뭔가 좀 한 거예요.
짧아요. 네.
네, 힘을 좀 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쫓기고 있어요. 이런 날이 있죠. 네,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갑자기 뭔가에 홀린 듯 지금 정신이 산란한 상황이 됐습니다.
있죠. 네.
자, 반면에 한지은 선수는 이거 조금만 힘을 내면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지금도 뒤돌리기를 짧게 시도합니다.
뒤돌리기. 네. 자, 이거 진로. 와! 이것도 짧아서 득점이 안 됐습니다.
<laughs>
네, 이거 이러다가 한번 열릴 것 같은데.
네, 김민아 선수는 본인과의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지은 선수도 좀 답답하기는 매 한 가지. 김민아 선수는 일단 옆돌리기인가요?
지금 옆돌리기가 있는데, 지금 일적과 붙어 있고,
네. 걱정이 <laughs> 많겠습니다.
네, 지금 키스 처리도 해야 되고요.
네.
분명히 빨간 공 올라오거든요, 한번.
옆돌리기.
자, 일단 두꺼운 두께로 먼저 내보냈고요.
길게 뽑아냈습니다. 이번에도 놓쳤어요. 길고 짧고, 네, 자, 미세한 차이로 계속해서 득점이 되지 않고 있어요. 아, 약간 좀 빅 볼 형태로 한번 서주면 그냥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이것도 보면 이목적구가 항상 지금 뭐 단쿠션, 장쿠션이 붙어 있어요.
네, 지금도 키스를 빼기 위해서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서, 네, 그러면서 길어지는 거예요.
자, 한지은. 오, 빨간. 아, 이것도 사구가 되고 말았어요.
야, 정말 이제는 두 선수 다 지치겠네요.
네. 자, 선수들의 심정은 좀 짐작할 수 있죠.
저였으면은
네.
그냥 좀 내려놓고 칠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아, 이럴 때 우리 한번 그 작전 타임에서 선수 교체 뭐 이런 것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laughs> 지금 매치 괜찮아요, 근데.
<laughs> 자, 뒤돌리기.
네. 자, 이 공을 지금 세 번, 네 번째거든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끝나죠.
마무리 짓습니다.
네.
김민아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네, 힘겨운 경기였습니다. 제가 선수 교체 얘기를 딱 하는 순간
네.
김민아가 9번째 매치
그건 아니지 하고 마무리 짓네요.
네, 선수들도 지금 분명히 지금 이겨서 기분이 좋은데
포인트 끝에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마민캄 김민아
네.
뭔가는
선수가 마무리 한 점이 쉽지
아, 정말 어려운
네.
않았습니다.
경기였네요.
하지만 팀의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4대2로 NH농협카드 그린포스가 SY 바자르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SY 바자르도 역시 끈질기게 따라붙었습니다만 오늘 승리하지는 못했습니다.
최근에 3연패의 부진에 빠졌던 NH농협카드 그린포스가 이제 연패를 일단 끊었는데 김민아 선수는 이제 이겼는데 이긴 게 아닌 느낌이겠어요.
하지만 좋은 경기를 양팀이 펼쳤습니다.
그렇죠. 이겼는데 정말 이긴 느낌이 아닐 거예요.
오늘 NH농협카드 그린포스는 뱅크샷 11개를 터뜨리면서 초반에 3대0, 4대0 이기는 듯했습니다만 역시 마무리 한 점은 항상 어렵군요.
네. 자, 지난 시즌 정말 위력적인 플레이를 선보였었던 NH농협카드 그린포스가 시즌 초반 출발은 3연승으로 역시 명불허전.
네.
올해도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세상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후에 3연패의 부진에 빠졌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양팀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보니까 그 압도적인 경기력은 또 보여주지 못한 느낌이에요.
맞아요. 지금 뭔가 좀 톱니바퀴가 살짝 좀 빠진 느낌이
김민아 선수 이제 앞으로 별명은
네.
있는데 그래도 농협 카드라 승리에는 문제가 없었고요.
김이나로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 심판 여러분, 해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마민캄 선수는 빨리 살아내야 될 것 같고요.
네.
좋은 밤 되십시오.
김민아 선수도 오늘 보면은 그 마무리 지을 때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고맙습니다.
이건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네. 초반에는 생각이 좀 많아서 좀 실수를 했던 걸로 보이고요.
네.
네. 좀 마지막에는 뭔가 좀 엉켰어요.
그렇습니다.
네.
압도적으로 그냥 3대 0에서 4대 0으로 확 끝내버렸어야 되는데.
네. 눈물이 나올 지경이네요.
그렇죠. <laughs> 김민아 선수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자, 하지만 이겼습니다. 결과를 얻은 것에 박수를 보냅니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2024 자, 25 시즌 오늘 SY 바자르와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경기를 함께했습니다. 이긴 팀의 얼굴 표정에 씁쓸함이 가득합니다. 김민아 선수의 얼굴 표정이 오늘 모든 걸 말해준 거죠.
네.
네, 자, SY 바자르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경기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김기혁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캐스터 박찬희였습니다. 여기는 고양 킨텍스 PBA 스타디움입니다.